<laughs> 두 명이서 왔어? 엄마랑 아빠랑 두 명 왔어? 그러면 1인 1메뉴니까 백반 하나, 빵 하나 시킬 수 있어. 네. <laughs> 저기 앉아. 응. 저쪽에 앉으세요. 어어어. 저희 어머니, 아버지 저기 오셨어.
어디?
저기.
안 계시잖아, 아버님?
아빠.
아까 키 크셨던 오.
네.
얘기, 어머니, 아, 계시구나. 얘기를 해야지.
아니, <laughs> 방해할까봐.
몇 번이시죠? 오셨어?
네.
형님 오셨어? 야, 저기 두 번째 테이블이 나은이 어머니 아버지구나.
네, 방해.
진짜로? 아, 뒷모습이 나은이네.
<laughs>
뒷모습이 나은.
나 백반 먹을 거야.
뒷모습이.
당신 크림빵 먹어. <laughs> 아, 우리 얼굴 보자. <laughs> 나 연예인 처음 봐. <laughs> 나은이 빼고. <laughs> 신기방기네. <laughs> 아, 음식이 아직 주문 아직 안 나왔.